안녕하세요. 다육쌤입니다. 다육쌤이 좋아하는 1,000원짜리 아가들을 또 데리고 왔어요. 인터넷으로 보면은 다 사고 싶어요. 다 데려오고 싶어요. <laughs> 근데 화분수가 자꾸 늘으니까 그것도 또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그것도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도 좀 그러신 경험 있지 않으세요? 베란다가 좁지 않으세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저는 베란다도 아닌데도 이렇게 그러고 있답니다. 처음으로 소개 우리 아가는요, 애심이요. 애심인데 요 자구 보이시죠? 여기도 있고요. 여기 밑에도 있고요. 또 이쪽에도 나오고요. 얘가 끝이 약간 분홍빛으로 살짝 물들었는데 너무 귀여워요. 자구도 많이 나오고. 저는 별로 이렇게 좀 자구가 이렇게 나올 줄 모르고 그냥 같이 합심해서 심으려고 이렇게 두 개를 샀걸랑요. 너무 조그마면 조금 초라해 보이더라고요. 그러길래 두 개를 샀더니 그래 하나만 심어도 괜찮을 듯 싶어요. 그런데 얘는 약간 상태가 약간 얘보다는 덜 건강한 것 같죠? 이렇게 두 개를 딱 비교해 보니까 마른 잎도 있고, 그쵸? 하엽 정리도 잘 해줘야겠죠? 자구도 얘는 없어요. 여기 한 개 나오네요. 없다고 하니까 얘가 섭섭한가 봐요. 한 개가 보여요. 여기요. 그쵸? <laughs> 애심을 이렇게 드리고요. 그리고 얘는 성을려. 성을려가 너무 예쁘죠? 그러는데 얘가 땡강 됐어요. 제가 그런 건 아니고요. 올 때 그랬나 봐요. 이거 봐요. 말랐죠? 며칠 된 것 같죠? 그러니까요. 땡강 됐어요. 얘도 심고 얘는 자연적으로 적심이 돼버린 거죠? 얘도 심고 얘도 잘 자라서 풍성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 저 세상 가지 말고.
그리고요, 얘는 청옥인데요. 얘가 우리 엊그저께 왔을 때 이렇게 밑이 저기 잎장이 몇 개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메 이게 떨어져 있네 그랬더니요, 얘네들이 이렇게 자구가 생겼어요. 봐봐요. 이렇게 나왔어요. 너무 신기해요. 어제만 해도 없었을걸랑요? 근데요, 이게 이렇게 나왔어요. 보이세요? 신기해요. 세 개나 그러네요. 얘도 나오고요. 얘도 이렇게 조그맣게 나왔어요. <laughs> 이렇게 조그만 잎장에서도 잎꽂이가 되네요. 너무 신기해요. 1000원짜리 아가가 저를 기쁘게 하네요. <laughs> 아, 신기해요. 그리고 얘는요, 팡파레. 얘도 아직도 약간 시들하긴 한데요. 어제는 이렇게 아물어 있었걸랑요. 새들새들 해가지고. 그러는데 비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밖에다 그냥 내놨어요. 비보약을 맞추려고. 그랬더니 이렇게 많이 퍼졌네요. 얘도 좀 크게 자라면 정말 멋진 자태를 뽐낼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요, 백도선. 백도선. 아, 여기 끝이 하얘서 이름을 그렇게 붙였나 보네요. 우리 집에 이렇게 가시가 있는 게 하나도 없걸랑요. 그래서 얘를 한번, 얘가 너무 귀여워 보이더라고요. 저 좀 데리고 가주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데리고 왔어요. 너무 예쁘죠? 근데 너무 귀여워요. 예쁜 게 아니고 좀 귀여워요. <laughs> 그래서 데리고 왔답니다. 그리고 얘는 홍룡월이요. 홍룡월. 얘도 진짜 이렇게 쭈글쭈글 했었어요. 여기 밑에 잎이 쭈글쭈글 나물 좀 주세요, 목말라요 그러는데 제가 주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는데, 아, 참자, 비보약을 맞춰야겠다. 그래서 딱 맞췄더니 단단해졌어요. 지금은 백분도 이렇게 하얗게 나오네요. 근데 여기가 좀 상처가 나서 안 이쁜데 그래도 예뻐요. <laughs> 이제 내 거니까 예뻐요. <laughs> 그리고 원종 방울복랑이라고 샀는데요. 근데 제가 방울복랑에 대해서 방울복랑 금이 좋잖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뒤져다 보니까 이게 방울복랑이 아니고 그냥 복랑이더라고요. 이렇게 길쭉한 게. 그리고 좀 방울복랑은 그야말로 방울처럼 땡글땡글 하더라고요. 땡글땡글. 그러는데 인터넷에서 파는 거는 거의 이렇게 기른 거를 그냥 방울복랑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저도 긴가민가 하고 혹시나 조그만 땡글땡글이 오지 않을까 해서 방울복랑을 시켜봤는데요. 여지없이 그냥 복랑이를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복랑이를 3개를 샀어요. 같이 이렇게 좀 풍성하게 심어보려고요. 그리고 까르솔이요. 까르솔 너무 예쁘죠? 근데요, 자구가요, 몇 개야? 도대체 하나, 둘, 셋, 넷, 5개가 나왔어요. 이게 원래 까르솔이 이렇게 나오나 보죠, 자구들이? 와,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꼭 그게 뭐야, 적심하고 나서 잎장 나오는 거 마냥 이렇게 베트베트 5개나 나오네요. 여기 한 두 마디에서. 와, 신기하네요. 그리고 너무 그러니까 연한 연두색이랑 핑크랑 너무 예뻐요. 까르솔이 이렇게 예쁜지 몰랐어요. 그리고 까르솔은 많이 부딪히면 이렇게 검게 된대요. 그러니까 부딪히지 말아야 되는데 어쩔 수 없죠. 택배로 왔으니까. 근데 위에서 보기에는 아무렇지도 않죠. 쌩쌩하죠. 까르솔도 이렇게 3개를 데리고 왔어요. 같이 합심하고 싶어서요. 그리고 얘는 몰라코예요. <gasps> 몰라코 어때요? 가고 싶죠? <laughs> 초보 다육님들은 진짜 가고 싶을 것 같아요. 몰라코 한번 들여놓아 보세요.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요. <gasps> 너무요, 잎장이 반닥반닥해서 왜 고급진, 그러니까는 부티나는 얼굴 있죠. 그런 자태를 보여주네요, 얘가. 괜찮아요. 몰라코 한번 들여놔 보세요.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예뻐요. 그러니까 은은한 여운을 주네요. 네, 고풍스러운 여운이 될까? 괜찮은 것 같아요. 몰라코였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예요. 제가 오늘 드린 아이들은 여기까지랍니다.
이렇게 오늘도 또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댓글 좀 제발 좀 꾹꾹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